나오는 단어가 바뀌었어요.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에게 making time for exercise is, is가 동사군요. 제일 앞에 있는 걸 동명사구 주어 이렇게 합시다. 운동을 위해서 시간을 만드는 것은 continue 다음에 ing가 붙었네요. 뜻 좀 볼게요. 뭐래요? 계속적인 도전. 그럼 도전은 쉬운 것 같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요.
어렵죠. be동사 뒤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했더라? C 보어라고 했죠.
아,
기억나시죠? 아, 자꾸 하다 보면 보여요. between and입니다. 얘는 사이에고요. Commitment 좀 어려운 단어거든요. 어?
저지르다 commit.
Commit가 저지르다. Commitment. 전념. 그러니까 commit는 저지르다, 전념하다 둘 다 다 돼요. <laughs> 전념입니다. Obligate, obligate에서 있어요. 준수하다. 의무예요, 의무. 그럼 뭐랑 뭐 사이에? 시작. 전념과 의무 사이에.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앞에 있는 동명사 주어예요. 그것은 뭐처럼 느껴진다고요? 뭐뭐처럼 there is no, 뭐가 없다고요? 여유가 없다고요. Packed의 뜻 좀 알아볼래요? 뭐한? 빽빽한 스케줄. Dedicate의 뜻 좀 말해볼까요?
전념한.
전념하다. 너무 어려워요, 단어가. 그쵸? 외워야 돼요. Commitment, 전념. Obligation, 의무. Dedicated, 전념하는. Workout도 암기, exercise랑 동의어예요. 시간 없다는 말을 지금 이렇게 길게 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시간 없다는 말을 이렇게 길게 한 거잖아요. 그런데 what if, 요게 하나의 접속사예요. What하고 if가.
What if 만약 뭐뭐라면
아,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어떨까?
어. 만약 뭐뭐라면. 우리 동생 봤어? 클래스? 클래스 아주 그냥. 자, 운동이 너에게 다가간다면 어떨까? Right, 바로. 어디? Midst예요. 어디인 것 같아요? Mid니까. 가운데인 것 같죠? 너의 daily routine, 일상 루틴에 바로 너에게 다가간다면 어떨까? That is, 그것. 그것이 왜요? 지점이라고 해도 되고 장소라고 해도 돼요. 의문사예요. 의문사. 뷰티, 아름다움이죠. 아름다움. Integrate는 통합시키다. 숙어처럼 한번 가볼래요? Integrate A into B 가볼까요? Mini, mini는 작은 거예요. 작은 운동을 어디에? 집안, 초, 일, 집안일. 집안일로 통합시키는 아름다움이 이제 동사예요. 주어 동사도 좀 어려워요. 볼게요. 통합시키는 것, 작은 운동, 안으로, 집안일, 오다. 다네요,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됐죠? 근데 숙어예요. Come into play가 뭐래요? 작동하다예요. 작동하다. Come into play. 작동하는 지점이다. 답은 나왔어요.
2번. 집안일에 갖다
집안일에다 운동을 접목시켜라, 통합시켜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단어 때문에 조금 더 할게요. Let's be realistic. Let's 하자. 해보자. Realistic은 현실에다가 적이니까 현실적 인. 집안일은 피할 수 없다. 어렵게 뭐라 그래요? 시작. 어렵게 뭐라 그래요? 불가피한. 뭐라 그래요? 불가피한. Whether는 or예요. Whether는 뭐라고요? Or이에요. Whether는 or이에요. Or. 그것이 washing dishes 뭐이건 그릇이에요. 그릇, 접시. 접시 닦는 걸 뭐라 그래야죠? 접시. 설거지라고 하죠. 접시. ing끼리 병렬인 거죠. 이렇게. Take out도 알아놔야 되는데 쓰레기를 뭐 하다? 버리다.
테이크.
에이, 어제 일찍 자라고 했잖아. <laughs> 일찍 안 잤어. 말을 안 들었어. This task, 이 일이 essential, essential의 뜻은 필수적인 부분. 그럼 파트는 C라고 적어야 되겠네. Daily는 매일, 매일을 뭐 일상의라고 적지 않나요, 보통? 일상생활 이렇게. 의자 뺄까요? 그래, 일상생활. 이쯤에서 답이 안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닌가? 너무 지루하면 그만할까? 여기서? 단어만 좀 알려줄게. 단어. 요 단어 처음 보지? 뭐뭐 하는 게 어때? Why not은 뭐뭐 하는 게 어때요? Seize. Seize. 요 단어, 이 단어. Seize. 이용하다. 이 순간은 집안일 하는 거야. 집안일 하는 순간을 뭐로 해보는 게 어떻겠어? Opportunity, 기회로 보는 게 어떨까? Physical의 뜻은 신체 활동. 요 단어도 암기해야 되는데. Engage니 뭐야? 하다. 아니, 마지막에 이렇게 답 자꾸 얘기해주면 안 돼. 이거 익숙해지면 안 돼. 도파민 맞으면 안 돼, 여기서 얘들아. 자꾸 마지막 읽어서 답이 나올 확률이 높은 거지. 안 나올 수도 있어. 나올 확률이 높은 거야. 도파민 맞지 마, 이거. 알겠지? 다음, 통합시키는 것. 빠른 운동을 어디에다가? 일상의 허드렛일에다가 하는 것은 너의 건강을 뭐 시켜줄 수 있어? Improve, 향상시켜줄 수 있어. 그래서 답은 너무 쉽게 나와요. 하나 더 하고 쉴 거예요.